자, 안녕하십니까. 명승부사입니다. 자, 뭐 사상 초유의 일이 일어났어요. 주식시장에서도 뭐 수혜주 찾기가 오늘 뭐 빈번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피격을 당했죠. 뭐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번에 사진 같은 걸 보면은 뭐 퓰리처상감이다라고 말이 나올 정도로 뭐 엄청난 사진이 하나 찍혔는데, 야, 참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이분은. 응? 어떻게 죽을 뻔했죠? 어? 참 아베는 죽었는데 트럼프 이분은 천운을 타고나신 분 같아. 근데 참 미국은 총기 소유 때문에 참 살기가 쉽지 않은 나라 같습니다. 자, 우리 주식시장에서도 오늘 장이 열리면서 반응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명승부사고요. 우리 주식시장 또 트럼프 당선이 거의 이렇게 되면은 확실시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앞으로 어떤 쪽이 우리가 유리한지를 제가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오늘 뭐 방산주들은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네이버 카페에서도 이렇게 네이버 카페죠. 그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와 함께 명승부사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은 주식투자 마스터 명승부사 승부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방산주의 경우 오늘 LIG넥스원, 현대로템 등 종목들이 상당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1,000만 원짜리 종목을 공개한다. 6월 28일 날 또 승부주로 올려드렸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영상에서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이런 기업들이 오를 것이다 말씀드렸는데요. 자, 강한 미국을 꿈꾸는 트럼프 한국에 할 수 있는 게 뭘까? 한국은 결국은 뭐 반도체도 좋고 뭐 다 좋아요. 저는 이제 한국 주식에 대해서 일단은 말씀을 좀 먼저 드리는 건데, 근데 보면은 반도체 장비주들 뭐 신저가 가고 있고, 네이버 카카오 뭐 신저가고, 주식시장이 증시는 좀 오르고 분위기 좋은데 뭐가 오르는 거야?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이 뭐죠? 조선주. 어제는 뭐 한올바이오도 엄청 올라가고. 이렇게 계좌를 한번 실공개를 한다면은 뭐 이런 것들이죠. 한국조선해양, 한화에어로, 한국조선, 한올바이오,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그죠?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몇 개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 지금 장에는 왜 조선주가 올라갈까? 그거는 이미 제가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리고 시황 네이버 카페에서도 시황에서 좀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 조선주가 바로 결국은 트럼프 수혜준 거예요. 조선주가. 한국조선이 한국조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주식들이 어디까지 갈지 몰라. 우리는 이제 10년간 못 오른 조선업에 눈을 돌려서 그쪽에 대해서 투자를 하자라고 좀 말씀드렸고, 저는 시황에서 네이버 카페에서도 조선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선업이 가야 될 이유라고 했는데 한국조선업 이제 시작입니다 라는 영상도 하나 올려드렸고요. 이 20년 만에 조선업이 가야 될 이유는 바로 미국이죠. 미국과 중국의 전쟁 속에서 미국은 해군력이 중국에 뒤처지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냐, 미국은 이제 조선업에 대해서 너무 조선업이 20년 동안 힘들었던 시기에서 이 전함이나 구축함 이런 것들을 만들 조선사들이 전무한 거예요. 요번에 보면 한화 오션 같은 경우 미국 시장에서 미국 조선사를 인수했죠. 그만큼 지금 한국의 조선업이 미국 방위의 필수적인 동반자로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엔비디아, 미국은 엔비디아 뭐 이런 것들 투자를 말씀드렸고, 그죠? 인공지능 시대 엔비디아 간다. 뭐 엔비디아 많이 올랐어요. 근데 한국은 조선주가 좋을 것이다. 뭐 여기서도 그러겠죠? 뭐 한화 효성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조선주, 조선업 어딨죠? 한국조선해양. 4%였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이 지금 20%, 30%를 수익을 넘어가고 있고 계속 가고 있습니다. 조선주들. 그 이유는 뭐 어떻게 되는 거냐. 결국은 이제 중국이 전 세계에 배를 만드는 1위의 나라입니다. 한국은 3위. 한국이 2위예요. 한국이 2위. 근데 현대중공업이 1위죠. 일본이 3위고 미국이나 뭐 유럽 등은 5%도 안 돼요. 그러면은 이제 그 남중국해 벌써 이제 중국은 배를 그렇게 만들면서 항공모함 등 그런 배들이 벌써 미국을 앞질렀다는 겁니다. 근데 그 배를 미국에서는 만들 수 있는 돈은 있는데 지금 능력이 안 돼. 조선사라는 게 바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결국 어떻게 되는 거냐. 한국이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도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저는 한국조선해양, 그죠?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1년을 본다면은 현대중공업을 보는 거고, 또 3년, 5년을 본다면은 한화오션 같은 이제 잠수함 쪽이죠. 그것들도 이제 후발주로 옛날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르고 현대로템 올랐듯이 후발주로 갈 수 있는 종목들이다 봐지고요. 그런 것에 대해서 실제로 제가 실계좌를 통해서 이렇게 한국조선해양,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것들 투자해서 수익을 내고 있죠. 그래서 요 영상 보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이제 한국조선이나 한화에어로에 투자하신 분들은 좀 1년 정도를 보시면서 뭐 2배 이상 오를 거라고 좀 봐줘요. 저는 2배 이상. 그러면 3천만 원 투자한 분은 3천만 원의 수익을 얻을 것이고, 3억 투자한 분은 3억의 수익을 얻어가겠죠. 뭐 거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결과로서 뭐 진행되는 거는 저는 좀 맞아 들어가고 결과로서 뭐 보여드리겠지만, 한국에는 이런 조선주를 눈여겨보고 투자했던 사람이 바로 여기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분께서 살아있는 증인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조선업 이제 뭐 빅사이클에 진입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산주, 조선주들이 한국의 K방산, K조선이 전 세계 수출에 한국의 효자 노릇을 할 것이고요. 20년 동안 주식시장에서 조선주들이 너무 쌌잖아요. 그렇다면은 그렇게 가지 않은 쪽에 투자하는 것이 맞다 말씀드리면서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명승부사였습니다.